안녕하세요, 댕푸입니다. 오늘은 쿠키런 킹덤. 제가 그 전에 영상을 올렸는데 약간의 오차로 영상이 안 올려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많이 해놨죠. 배틀을 해서 지금 제가 크리스탈도 많이 모아놓은 상태고요. 일단 잠깐만요. <coughs> 재채기 좀 했습니다. 어디 보자. 여기 스토리 보겠습니다.
슈크림 쿠키, 상점가로 놀러가자. 이번에도 넌 서점에 갈 거지?
슈크리마 쿠키랑 대화를 하나봐요.
응. 많은 책 중에서 나한테 꼭 맞는 책을 찾아내는 게 꼭 보물찾기 같아서 재밌어.
재밌는데 왜 표정이 저런지 모르겠네요.
너 참. 막상 공부할 땐 책보다 실전 연습을 더 좋아하면서. 뭐 됐어. 난 간식 사러 갈 거야. 얼른 가자.
네. 아, 이렇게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상점가로 가는 것 같네요.
없는 책이 없답니다. 둘러보고 가세요.
네. 근데 안 갈 거예요?
응? 학생,
네. 여기.
무슨 일이죠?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골목 쪽에서 또 뭔가.
책이 도망가나 봐요. 라떼맛 쿠키죠?
저런, 뭔가 큰일이 난 것 같네.
저기 몇 권.
이런, 조심해야지.
라떼맛 쿠키죠?
도움이. 아하. 자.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음만 받을게. 난 모험도 좋아하거든. 다음에 만나면 라떼 한잔 하자. 안녕.
네, 라떼 한잔 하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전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거든요. 한 번만 이거 더 해볼까? 각설탕 던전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거의 전투력이 그냥 어마어마무시하죠. 자,
내 매력에 빠져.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와우.
그분을 위해.
일단 여기서 되게 큰 그걸 얻게 될 거예요.
맘 좀 매울까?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기다렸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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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뭐야, 하트 모양이었나? 하트네. 오케이, 체력 채우고.
건 좀 매울까?
오케이.
선생님이
선생님 하는 거 잘 봐. 잘 봐야 되죠? 근데 왜 잘 보라는지 모르겠네요.
이번 건 좀 매울까?
뭐 대단한 거 있는 것도 아니고.
그분을 위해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라떼 마키가 지금 겁나 세거든요.
이번 건 좀 매울까? 내 매력에 빠져봐.
매력엔 안 빠질 거예요. 이겼죠? 이제 이야기 안 나올래나? 나가기 안 나와. 아니, 이야기 안 나오네. 아, 이야기 안 나와. 아, 이야기 안 나와. 어쩌지? 어째 이야기가 안 나와. Oh my god. 네, 이거. 저기서 이야기 나올 것 같거든요. 바로 갑니다. 저는 가만히 보고만 있을게요. 아, 근데 애들 거미줄이 진짜 세.
내 매력에 빠져봐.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거미줄.
그분을 위해
아, 이거 스토리를 봐야 되는데 스토리를 못 봤죠?
이번 건 좀 매울까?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근데 라떼 마키가
그분을 위해 내 매력에 빠져봐.
나오고 얼마 안 돼서 아몬드 쿠키가 나왔으니 앞으로 신규 쿠키가 나오려면 오래 걸릴 것 같고요.
이번 건 좀 매울까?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그분을 위해
라임맛 쿠키랑
이번 건 좀 매울까?
라임맛 쿠키는 무조건 나옵니다.
내 매력에 빠져봐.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라임맛 쿠키는 무조건 등장하고요.
그분을 위해 이번 건 좀 매울까?
등등 여러가지 제가 더 알아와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뭐야, 라떼맛 쿠키 죽는다. 와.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하고 죽으셨어.
이번 건 좀 매울까?
여기라도 죽지 마. 아, 라떼맛 쿠키 진짜 좋은데.
정해진 운명이었어요.
정해진 운명. 와. 나한테는 안 좋은 운명이야. 미안한데. 이거 바로 제가 하겠습니다. 뽑기 한번 할까? 뽑기? 그러면 일단 길드 뽑기부터 하겠습니다. 넘길게요. 넘길게요. 오! 슈크림 쿠키. 대박. 그래도 영혼석이라도 얻었지 않습니까? 그것만으로도 대단하죠. 뭐야, 또 어디 하나 왔네? 오케이. 이걸로 이야기 있죠? 아, 여기 이거 이야기 봤었어야 된대. 아, 횃불 있으면 뭐가 되나? 횃불 뭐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왕국으로 가서 일단 줄여서 자,
<laughs> 나 귀여워?
누구야? 누가 말했어? 아, 팬케이크 쿠키?
오늘은 뭐하고 놀까?
뽑기 가겠습니다. 여기서 아니, 이거 말고 여기서는 에스프레소 쿠키를 제가 굉장히 얻고 싶지만 그게 안 되죠. 그쵸? 일단 그래서 저는 독버섯 쿠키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이거 넘겨. 넘겨, 넘겨. 일단 이거 넘길게요. 헛헛 헛헛. 오, 그래도 있는 쿠키죠? 헛, 헛, 헛. 와, 흑마 쿠키. 헛, 헛. 아, 똑같은 걸. 헛, 헛. 자. 아, 이게 아니라 여기서라면 다른 건 훨씬 더 적기 때문에 여기서 뽑겠습니다. 자, 아, 눈이 반짝거리라. 아, 레어 나온다. 에픽 안 나와요. 에픽은 하여튼 아니에요. 아니거든요. 자, 일단 볼게요. 뭐야? 마틀렌, 용감한 쿠키, 클로버, 자색, 천사맛 쿠키, 마법사 맛, 용감한 쿠키, 탐가, 커스터드 삼색, 얘가 쿠키네요. 에이, 연금술사 쿠키 있잖아. 에이.
한 번 더 뽑겠습니다. 아! 오, 뭐야? 오, 그래도 에픽이네. 좋네. 오케이. 제발 좋은 일어라. 누굴까요? 아니, 스파클링, 클로버, 라떼. 얘가 쿠키죠? 아, 아니, 너 말고. 딴거, 딴거! 나는 쿠키를 원한다! 와! 얘가 쿠키다. 야, 진짜 쿠키. 제발.
커피 마법이라고 다를 거 없습니다.
오! 와, 에스프레소 맛 쿠키. 와, 대박. 에스프레소 맛 쿠키죠?
바쁜 저를 이리 불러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군요.
오. 그럼 이걸로 이거 구입하겠습니다. 독버섯. 와우, 대박. 에스프레소 맛 쿠키 좀 키울게요. 아니, 내가 이거 거의 다 모았는데. 뭐 얘를 시킬 수는 있으니까.
그거 참 대단하군요.
레벨업을 자, 한 너 이쯤까지 해. 아우, 그냥 한 더 먹어라. 아, 더 먹어. 더 먹어. 더, 더, 더. 더 먹어. 됐다.
계획대로예요.
레벨업 했고, 최대 레벨로 하고, 토핑 관리, 공격 속도 이거 장착하고, 뭐 치명타 피해, 피해 감소, 쿨타임, 공격 속도, 공격 속도, 체력, 방어력, 체력을 강화시킵시다. 구강 연속 강화하겠습니다. 아, 조금, 좀 그렇긴 하네. 뭐야? 아, 너 뭐야? 돈이 얼마 없잖아. 그만하기 하고, 이거를, 아니, 이거를 장착. 이렇게 해. 응.
다가오지 마. 비효율 자기 자신이 무섭다고 생각해 본 적 있어?
아, 이거 최대 레벨이 안 되네요.
쿠키 레벨 초과할 수 없다고. 근데 얘를 레벨업 시킬 거야, 어차피. 화타다 화다다다다다 화다다다.
언젠가는 이 상처가 아물 날이 오겠지.
오, 새로운 토핑 열렸고, 이렇게 해준 다음, 와, 대박! 얘가 진짜 대박이네. 공격 속도. 잠깐만요. 이거 받고, 이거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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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항상 품이 새로운 일인가요?
아우, 넌 그만 말하고. 줄 수 있는 게 이거. 그리고 이거, 이거, 그리고 이거. 이것만 있어도 되려나? 이거 또 생겼네요. 이벤트 와우. 자,
외롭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지.
공격 속도 강화, 연속 강화, 구강 갈게요. 자, 일단 지금 애들한테 이것들 다 주는데, 아, 이거 실패한다. 아, 실패할 것 같아. 아, 실패하겠다. 진짜 실패했어. 그만. 이거 그냥 장착하고, 이거 장착해. 오케이? 응, 알겠어. 자, 그럼 와, 대박.
널 상처 입힌
하얀 눈이
이거 다 있는데, 라떼 쿠키
내 라떼 마법은 말이지. 공식에 얽매이지 않는 게 중요해.
장착 해주면은, 오, 되겠고. 그러면 딱 나왔네. 나왔어, 나왔어. 뭐야. 자, 오, 뭐야 이거. 에스프레소 쿠키랑 월프 쿠키를 장착을 하는 거야. 전투 추천 조합. 어? 잠깐. 얘를 넣고,
그렇게 쓴맛을
내 앞을
얘도 넣고.
보고 싶으시다면야.
막는다면 나도 어쩔 수 없어.
그러면서 얘는 여기다가 넣어주면,
보물은 다 내 거야!
오, 엄청나게 좋은 그거네요. 마법, 와, 이거 진짜 짱인데? 어디 한번 봅시다.
자극하면
우와.
도망쳐보시죠.
와, 렉 걸려.
이번 건 좀 매울걸!
렉 걸려, 렉 걸려. 대박. 오.
이번 건 좀 매울걸!
우와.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우와. 에스프레소 맛 쿠키랑 그 라떼 맛 쿠키랑 스킬 비슷하잖아요.
이번 건 좀 매울걸!
아, 근데 대박이다. 하여튼 대박이란 뜻이에요.
자극하면 도망쳐보시죠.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와우.
이번 건 좀 매울걸!
근데 죽었네요.
자극하면
근데 죽었네요. 제가 말한 일만 죽나요?
이번 건 좀 매울걸!
왜 어떡해. 칠맛 쿠키 죽겠어요. 칠리맛 쿠키.
자극하면
네, 진짜 죽었네. 칠리맛 쿠키. 아, 어떡해. 아, 실패다.
자극하면
아니야, 계속해봐. 잘 될 수도 있어. 잘 될 수도. 아.
꼴이 엉망이군.
키론 킹덤이 진짜 은근히 보면 꽤 재미난 게임이기도 하고 뭐 힘든 게임이라고도 할 수도 있죠. 자, 건설하기도 별 그런 것도 잠깐만. 쿠키들이 그냥 쿠키 구경이나 하겠습니다, 전.
다가오지 마.
근데 월프 쿠키 진짜 세다.
다쳐.
스킬 레벨 up만 되면 이거 짱 좋은데.
눈덩이를 야?
제1과 빈 마법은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에스프레소 쿠키가 공격력이 짱 좋은데, 체력이, 체력.
첫눈에 반했다고?
쓰디쓴 실패라도 부드러운 우유 몇 방울이면 달콤해질 거야.
얘도 공격력은 높은데 체력이,
어디서 동...
뽑기 갑니다. 자, 이건 빨리 돌릴게요. 와우, 새로운 보물. 와우. 네, 뭐 하나 사고 싶은데 못 사네. 자, 저는 그럼 이만 물러날까요? 일단 이것만 보여드릴게요. 어딨지? 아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막 이런 쿠키런 킹덤 같은 뭐라고 해야 되나? 이런 RPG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게임을 할 때 하다가 갑자기 뭐 막 렉 걸렸다 뭐 안 된다 이렇게 뜬 적 있나요? 저만 그러나요?
숲을 만만하게 보면 안 돼.
저요.
승리를 위한 한 잔이 필요하겠군요.
아니 얘가 회복력, 아우 발음도 안 돼. 얘가 오, 네, 뽑기 좀 더 해. 오! 좀 더 해. 중독되는 것 같은? 자, 얘를 성공시킬게요.
이런, 이것만 다 마시고 가자.
그럼 어떻게 될지 봅시다.
잠깐 쉬는 것도 좋겠다.
잠깐 쉬는 것도 좋겠죠?
이런 내 안의 괴물이 널 아프게 할지도 몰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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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껴야 되겠군요. 전투 준비. 추천 좀비 이거죠? 근데 한번 이렇게 해보고 싶네요.
최고의 경험을 선사하죠.
왕이니까 내가 앞장설래.
이렇게 회복 애들만 좀 넣어볼게요.
힘을 내요.
회복 애들 넣고 공격하는 얘. 조금 센 얘 없어? 얘.
지금 위험해.
오케이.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회복을 엄청 될 것 같은데. 회복.
자극하면
어, 뭐야.
가죠.
오. 회복 엄청 되는데? 근데 이 얘네 회복하는 얘들이 빨리 죽겠네. 오케이.
자극하면
회복하는 애들이 빨리 죽겠어. 어떻게 회복하는 애들이 빨리 죽겠어. 자, 회복하는 것들 빨리 하고, 회복.
자극하면
회복 빨리 합시다. 자, 이거 하고, 하고. 이거 어떻게 하면 깰 수도 있겠는데?
자극하면
오, 깰 수 있겠어.
상쾌하게 가죠.
애들 체력이 엄청 대박이야. 체력 뭐 완전 짱인 애들만 이렇게 해서 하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다.
자극하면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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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탄.
상쾌하게 가죠.
와우.
자극하면
이렇게 회복되면 완전 무슨 대박. 우와. 이런 애들로 여기까지 왔다고?
상쾌하게 가죠.
와. 아, 이거
자극하면
힘들 수도 있겠다고 아니라.
상쾌하게 가죠.
우와. 헛, 헛. 우와. 제발. 자,
자극하면
자, 회복. 자, 또 회복. 자, 앞에 애들. 오, 이거만 이기면 끝이야. 화이팅!
자극하면
화이팅, 화이팅. 헛, 회복.
상쾌하게 가죠.
회복. 회복. 아, 뭐야. 시간초가 뭐야. 아. 회복을 사기로 만들어 보고 싶다. 회복 어딨어? 회복, 회복, 회복. 얘 지금 제일 15.
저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백성과 함께하는 왕. 멋지지?
회복.
이번에는 이런 걸로도 가보고 싶네요. 마법길이만.
수업 시작할게.
일부러 행차해 주시다니 영광이네요.
힘내볼게.
마법길이.
시간이 되었군요.
마법, 마법, 마법. 마법 하나가 모자란데? 에이, 얘 넣어보자.
날 얕볼 순 없을걸.
보통? 마법으로 다 해볼게요. 자,
선생님이 하는 건 잘 봐.
도망쳐 보시죠.
오, 렉 걸려, 렉 걸려. 와,
번개여, 쏟아져라!
대박.
보이시나요?
대박. 이거 대박 아니야? 끝까지 가서 죽은 건 좀 그렇고.
선생님이 하는 건 잘 봐.
도망쳐 보시죠.
이번엔 얘네들로 한번 깨보자.
번개여, 쏟아져라!
헛, 헛,
이게 보이시나요?
헛. 오, 이게 보이시나요? 짱이다. 헛, 헛, 헛.
선생님이 하는 건 잘 봐.
오, 뭐야. 한 마리는 다 죽었어. 와우.
아까웠어.
대박. 뭐 그냥 대박이네. 뭐 그렇게 대박 크게 그런 것도 아니고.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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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하지? 네, 그냥 댕푸였습니다. 그럼 모두 댕바.